고기가 눌어붙지 않는 공중부양 바베큐 그릴. 지긋지긋한 평판 그릴 청소. 덕지덕지 달라붙은 기름때 청소가 너무 귀찮고 구울 때 석쇠에 고기가 눌어붙는 게 너무 짜증납니다. 고기를 해결한 게 바로 후크그릴 행잉 바베큐 시스템. 깔끔하게 깨끗하게 5분이면 그릴 청소 끝! 청소 너무 간단합니다. 후크그릴의 레일을 물티슈로 가볍게 닦아줍니다. 행거와 차콜 가드를 꺼냅니다. 기름이 묻은 알루미늄 호일은 둘둘 말아서 버리고 재는 재바지로 쓸어 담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릴의 샤워기로 물을 뿌려주면 깨끗하게 마무리됩니다. 다음에 사용하기에 너무 좋겠죠? 고기 맛은 5성급, 그릴 청소는 5분! 바베큐 파티는 마음껏 즐기시고 청소는 5분 안에 뚝딱 끝내십시오. 공중부양 바베큐 시스템 후크그릴.